때 쓰는 거 그냥 그거 가져다 이거 하면 되지 않나? 그리고 이거 니들 집이 잘 살아서 그렇지. 우리 맞아요. 그러니까 우리 보세요. 나 이거 장판 야 지금 봐. 지금 보여줄게. 야 봐봐. 지금 여기서 네가 저걸 쓸 수 있을 것 같아? 어? 야 지금 잠깐만 비켜봐. 이거 화가 나네? 지금 우리 장판 우는 거 봐봐. 여기서 저걸 쓸 수 있을 것 같냐고. 어? 지금 우리 장판 봐봐. 저게 될 것 같냐? 저기 걸리는데? 응? 저기 쓸 수 있냐고 저거를. 진짜 니들이 잘 사니까 모르지. 그리고 저거 산 멍청이 중에서 집 장판 다 울고 있는데 저걸 사서 좋다고 집에서 써보려다가 실패한 애들도 있겠지. 이 여기 호구 여기 어디 있어? 여기 이 호구 중에서요. 여기 2,000명 중에서 한 500명은 이제 장판 울고 있어서 이제.